좌상귀에서 아주 복잡한 33 정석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수순을 돌려보면 33을 파고 백이 막을 때 밀어가니까 날일자로 씌우고요. 쉽게 둔다면 이렇게 치받아서 두시면 되는데요. 이 붙여가는 정석이 좀 어렵습니다. 백도 막아서 두고요. 치받아서 끊는 방향이 두 군데 있는데 보통은 안쪽을 끊어서 둡니다. 네, 안쪽 끊는 수가 유력하고요. 입구자로 행마를 해야 되는데 늘어서 밀어가니까 젖혀간 장면입니다. 이때 끊기는 약점 때문에 보통은 이어서 두고요. 늘면 끊어서 사석작전으로 석점을 버리면서 다시 중앙 쪽을 공격을 하는 이 정석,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프로들 실전에서 정말 많이 두어지는 정석인데요. 보통은 이렇게 일단락이 됩니다. 네, 그런데 오늘은 정말 유력한 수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축이 유리할 때 사용하는 건데 우하귀의 흑돌이 지금 낮은 소목 위치에 가 있잖아요. 이때는 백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점을 잡는 수가 좋습니다. 네, 만약 이렇게 잡는 수를 안다면 고수예요. 프로들도 잘 모르는 수법입니다. 저도 공부가 안 되어 있을 때 당한 적이 있거든요. 네, 실전에서 당해서 좀 당황을 한 적이 있는데요. 축을 보셔야 되는데 이 끊었을 때 이 축을 보시는 겁니다. 소목의 위치가 낮기 때문에 흑이 잡혀서 곤란한 형태입니다. 보통 축이 유리할 때는 흑이 나오면은 백이 오히려 곤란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축을 보셔야 되고요. 흑도 축이 불리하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빈삼각으로 늘어서 받아야 됩니다. 끊기는 약점이 있죠. 이 끊기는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단수를 한번 치고 이 선을 밀어둡니다. 따라 나와야 되는데요. 계속 수를 늘려갑니다. 흑도 단수를 한번 치고 늘어두고요. 밀어갈 때 늘어야 되겠죠? 백도 한 번 더 밀어가고요. 받을 때 수를 조여갑니다. 일견 보기에는 흑은 4수, 백은 5수, 수가 빨라 보이죠? 흑도 맞게 되면 단수 자리가 생기면서 수가 좀 늘어나는데요. 백도 치중 가서 잡으러 가고요. 자, 수상전을 해볼게요. 만약 젖혀가면 백이 젖혀가고요. 그냥 막는 것은 돌려서 잡혀서 안 됩니다. 단수를 한 방 쳐야 되는데 따낼 때 단수를 치면 이어서 그냥 메우면 잡혔고요. 흑도 눈 모양을 만들어서 패를 만들어야 되는데 패감이 없습니다. 이 진행은 흑이 곤란합니다.
수상전을 하게 되면 패가 나오게 되는데 당장은 흑이 잡혔습니다. 만약 공부가 안 되어 있다면 흑으로서 무척 당황스러운 상황일 것 같아요. 지금은 흑도 귀를 버리는 게 좋습니다. 중앙 밀어가는 자리가 요처인데요. 백도 이 끊기는 약점과 또 귀에 패나는 맛을 동시에 없애기 위해서 따내는 수가 정수이고요. 흑도 이 변에 붙이는 뒷맛을 없애기 위해서 일선을 하나 젖혀놓고 다시 중앙을 한 칸 띄어서 버립니다. 끊는 약점 지켜야 되겠죠? 네, 이렇게 일단락이 되는데요. 여기까지 진행은 5대5로 호각의 형세입니다. 정말 어렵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3-3의 정석에서 나를자로 씌웠을 때 붙여가는 수가 정말 어려운데요. 이렇게 필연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형태입니다. 바깥 끊는 수도 물론 있지만 보통 안쪽 끊는 수가 승률이 더 높기 때문에 더 많이 두어지고요. 유력하기도 합니다. 입구자를 두어가고 늘어두고 여기까지는 외길인데 여기서 쉽게 둔다면 이어서 두시면 돼요. 늘면 끊어서 이 진행도 호각이고요. 그런데 축이 유리한 상황에서는 좀 전에 알려드린 이 끊어가는 수법 두어보세요. 흑도 늘어야 하는데 끊겼을 때 단수를 치고 이 축이 유리하다면 백이 우세합니다. 흑도 빈삼각으로 꼬부리는 수가 정수인데 이때는 그냥 버리지 않고 단수를 쳐서 수를 늘려가서 아주 복잡하게 괴롭히는 겁니다. 이때 만약 그냥 막으면 안 좋거든요. 그냥 막으면 좀 승률이 90% 그 이상으로 상승하네요. 흑이 잡히는 형태입니다. 양쪽이 다 걸려 있어서요. 네, 흑이 곤란한 형태죠. 잡혔습니다. 흑도 늘 수밖에 없는데 늘기 전에 먼저 단수를 쳐서 백돌의 수를 조여서 두는 것이 좋겠고요. 한번 밀어가면 또 밀어서 또 밀면 막아서 두시고요. 백도 수를 조여야 하는데 수를 좀 늘립니다. 치중 가야 되는데 다시 중앙으로 꼬부려서 귀는 버리고요. 사석작전을 하면서 세력을 얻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호각이고요. 실전에 이렇게 정확하게 나오는 바둑은 프로들 기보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어려운 정석인데 만약 이 변화를 알고 계신다면 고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들도 잘 모르는 끊어가는 변화에 대해서 짚어보았는데요. 실전에 기회가 된다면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